자, 라이트쎈 32쪽 해보겠습니다. 250번 두 양수 AB에 대해서, 자, 로그 뺄셈입니다. 로그 뺄셈. 뺄셈은 뭐죠? 나누기로 합쳐서 나누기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인 거고, 걔가 로그 5의 a 더하기 2b랑 같다는 겁니다. 얘네 같다는 말은 로그 로그 없앨 수 있죠. 그러면 같으니까 분모를 반대로 넘기겠습니다. 그럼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a 더하기 2b의 a 마이너스 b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lears throat> 자, 정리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2ab 마이너스 2b의 제곱이고, a제곱 a제곱 사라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2b제곱 넘길게요. 그러면 3b제곱이고 얘가 ab 되겠죠. 양수라 그랬으니까 양변에 b로 나눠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3b는 a다. 그래서 a는 3b다. 이런 관계식이 하나 나오죠. 자, 그래서 구하라는 건 b분의 a니까 b고 a는 3b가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얼마다? 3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251번 보겠습니다. 다음의 값을 구하랍니다. 지수부터 좀 정리해 볼게요. 로그 9의 2 더하기 로그 9의 3이란 말은 우리 뭐죠? 곱하기, 더하기는 곱하기죠. 3이 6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 뒤에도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는 얘는 뭘로 바꾸죠? 로그 2의 15로 바꾸죠. 자, 정리할게요. 3에 얘가 계산한 게 얼마? 로그 9의 6이었죠. 그거의 제곱 더하기 얘는 2에 로그 2의 15고 거기에 로그 15의 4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우리 지수의 로그가 왔어. 그럼 뭐 할 수 있다? 얘랑 얘랑 바꿀 수 있다. 그러면 6 로그 9, 9는 3의 제곱으로 바꿀게요. 여기가 3이 되고 이거의 제곱이고요. 그쵸? 역시 얘네 둘이 또 바꿀 수 있겠죠? 그러면 15에 로그 2의 2가 되고 여기는 로그 15의 4가 되겠죠. 자, 정리하면 얘는 6이고 요거 계산을 해볼게요. 밑에 2가 앞으로 나오니까 분모로 오겠죠. 2분의 1 로그 3의 3이니까 얘는 2분의 1이죠. 그럼 2분의 1에 밖에 제곱이 있는 거고 로그 2의 2는 1이니까 얘는 15 로그의 15의 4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괄호는 둘이 곱하는 거죠. 그러면 6, 또 지수에 로그 있으니까 얘네 둘이 또 위치를 바꿀 수 있겠죠. 그러면 4 로그 15의 15, 얘가 1이죠. 그럼 결론은 6 더하기 4니까 최종 답은 10이다. 정답 1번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1이 아닌 세 양수 A, B, C에 대해서 다음을 증명하라는 겁니다. 자, 얘를 X로 놨습니다. 따라갈게요. 그 다음 뭐가 됐어? 뭔가 얘가 앞으로 나왔다, 그치? 얘가 나왔다는 말은 아, 얘를 로그로 바꿨다는 뜻이죠. 자, 로그로 바꾸면 로그 A의 X가 로그 B의 C다. 그쵸? 그래서 아, 가가 뭐예요? 로그 A의 X야. 자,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는 그냥 책에서 요구하는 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자, 가가 뭐였냐면 로그 A의 X였는데 갑자기 분자 분모로 분리됐지. 그 말은 아, 식을 위아래로 나눴다는 거죠. 뭘 써서? 새로운 밑인 C를 써가지고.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 로그 C의 밑에 A였으니까 여기도 A. 그쵸? 그래서 정리하면 가가 로그 A의 X 되는 거고, 나는 뭐가 돼요? 로그 C의 A가 되겠죠. 자, 다는 뭐 했어요? 다는 얘가 갑자기 분모로 뭔가 생겼어. 아, 얘네 둘이 위치를 바꾸자. 위치 바꾸면 어떻게 돼요? 역수 되니까 이렇게. 그러면 다는 뭐가 돼요? 로그 C의 B다. 뭐 답은 다 찾았네요. A 가나다. 그쵸? 근데 한번 계속 가볼게요. 나가 정리를 해보면 로그 C의 A가 되고, 여기는 로그 C의 X가 되고, 여기는 로그 C의 B가 되고, 여기는 1 요구하는 거예요. 그쵸? 자, 분수는 분수꼴이다. 어떻게? 대각선으로 곱합니다. 그래서 둘이 곱하면 로그 C의 B 곱하기 로그 C의 X는 로그 C의 A가 될 거고, 우리는 X를 구할 거니까 얘를 없애야 돼. 그래서 양쪽에 얘로 다 나눌 겁니다. 그러면 로그 C의 X는 로그 C의 B분의 로그 C의 A가 되는 거고, 로그에서 밑이 C로 갔다, 그치? 그럼 얘네 둘이 합쳐서 하나로 뭐가 돼? 로그 B의 A로 정리할 수 있다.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얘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서 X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뭐 마무리는 똑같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53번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이런 거 있으면 그냥 좀 나누면 됩니다. 이렇게 A의 m제곱을 7이라고 하자. 그러면 A는 지수 넘어가면 역수 되죠? n분의 1 이렇게. 그 다음에 B의 n제곱을 7이라고 하자. 그럼 B는 7에 역시 넘어오면 역수니까 n분의 1 되겠죠. 자, 우리 찾아서 가자. A, B는 계산을 하면 7의 n분의 1제곱 곱하기 7의 n분의 1제곱이죠.
둘이 곱하라는 말은 지수끼리 더하라는 뜻이고 둘이 더해버리니까 통분해야 되겠죠. mn분의 m 더하기 n 이렇게. 자, 그럼 정리합시다. 로그 a, b야. a, b가 뭐였어요? 7의 mn분의 m 더하기 n제곱이고 a가 뭐라 했죠? A가 7의 m이죠. 7의 m분의 1에 여기가 몇 제곱? 세제곱이야. 자, 계산합니다. 지수, 밑에 지수는 어디? 분모로 오는 거죠. 분모로 오니까 mn분의 m 더하기 n이고 그 다음 여기는 뭐가 돼요? M분의 3이야. 그치? 지수는 앞으로 나오면은 분자로 나오니까 여기가 n분의 3이 되겠죠? 그리고 뒤에는 로그 7의 7 이렇게 계산되겠죠. 자, 얘는 1이니까 그냥 무시하면 되고 우리 번분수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이니까 정리를 해주면 m이랑 m 더하기 n을 곱할 거고 위에는 3mn을 곱할 건데 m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약분. 그래서 결론은 m 더하기 n분의 3n이다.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자, 254번 이거를 만족시킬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우리 뭐 할 수 있을까? x 값을 구해버릴게요, 그냥. 자, 역시 똑같습니다. 2의 x제곱이 24래요. X는 얼마야? 로그 2의 24가 되겠죠. 자, 24를 소인수 분해하면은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 되고 얘를 분리시키면 3 더하기 로그 2의 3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3을 넘깁니다. 그러면 x 빼기 3은 로그 2의 3이구나. 아, 요렇게 찾았어. 똑같이 갑니다. 3의 y제곱이 24입니다. 그러면 y는 로그 3의 24가 되고요. 24는 3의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죠. 그래서 분리시키면 3 로그 3의 2 더하기 1 되겠죠. 1을 넘길게요. y-1은 3 로그 3의 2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합니다. x-3이니까 x-3이 로그 2의 3이라고 했죠. 곱하기 y-1은 뭐야? 3 로그 3의 2라 그랬죠. 자, 우리 로그 곱하기는 못해. 곱하기 못하니까 뭐하자? 상용 로그 써서 위아래로 분자 분모로 분리시킵니다. 여기는 3이 곱해져 있고 여기도 로그 3분의 로그 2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면 로그 3 약분, 로그 2 약분, 남는 거는 뭐가 남아? 3이 남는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255번 1이 아닌 세 양수 A, B, C가 있습니다. 자, 그냥 정리하면 됩니다. 정리. 하나의 문자로. 자, 로그를 주면 지수로 바꿔버리면 됩니다. 얘는 A의 2분의 1 제곱이 C야.
얘는 b의 5분의 1 제곱이 c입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하나의 문자로 통일시킬 거야. 그래서 아, 여기 보니까 C, C가 있으니까 우리 C라는 문자를 써서 통일시키자는 겁니다. 그래서 A는 2분의 1 넘어가면 역수죠. 그러면 C의 제곱. B의 5분의 1, 5분의 1 제곱 넘어가면 뭐가 돼? 역수니까 5. 이렇게 가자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구하라는데 대입을 하면은 A가 C의 제곱이고 B는 C의 5제곱이죠. 여기는 5 로그 B, C의 5제곱에 C가 되고요. 여기는 로그 C의 A니까 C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정리합니다. 2 곱하기 얘도 앞으로 얘도 나오니까 2분의 5의 로그 C의 C가 되는 거고, 얘 앞으로 나오니까 5분의 5 로그 C의 C가 되는 거고, 얘 앞으로 나오니까 2 로그 C의 C가 되는 거죠. 약분해서 없어지고 5가 되고 뒤에는 1이죠. 얘는 약분하니까 1이 남죠. 뒤에는 2가 되겠네. 그래서 결론은 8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로그 4의 18의 정수 부분을 y라고 하세요. 자, 정리할게요. 1을 로그 4로 표현하면은 로그 4의 4죠. 2는 로그 4의 16이죠. 3은 로그 4의 64가 되겠죠. 그러면 로그 4의 18은 어디와 어디 사이? 여기랑 여기 사이겠네? 아, 그럼 얼마? 2점 얼마쯤 되겠구나. 로그 4의 18은 2점 얼마 얼마 되니까 정수 부분이 얼마? 2라는 거야. <clears throat> 자, y가 2입니다. 정리부터 할게요. 2에 2x제곱 더하기 2의 y제곱 구하라는 건데 2에 2x, x가 그냥 이거죠, 이거. 그럼 얘가 로그 4, 2에 4에 18 이렇게 되겠고, 얘는 2에 y가 얼마? 2라 그랬죠. 자, 정리해 볼게요. 2에 4는 2의 제곱이죠. 2의 제곱에 18이 되고 얘는 그냥 플러스 4가 되겠죠. 자, 얘가 뭐야? 이게 앞으로 나오면 분모로 오겠죠. 그러면 2분의 2의 로그 2의 18 이렇게 돼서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2의 로그 2의 18이 되겠고 뒤에 플러스 4가 있겠죠. 우리 지수의 로그가 있으면 뭐 하자? 얘네 둘이 위치를 바꾸자. 그러면 18의 로그 2의 2가 되고 더하기 4가 되겠고 얘는 1이다, 그치? 그러면 18 더하기 4니까 결론은 얼마? 22. 이렇게 계산하자는 거죠. 정답 2번. 그죠?